음, 요 밑에 내려와서 막자 그냥 이번에.
아.
돌파하지 말고.
음. 이 탱으로는 돌파 못한다.
국왕 예고 향필이. 어. 여러분 한섭 시절을 기억을 못해요? 오자주 기억 안 나? 오자주? 그때 자주포 제한이 없었거든? Do you remember 오자주?
쟤 못 올라갔네. 일삼일공오.
일사공이 개도 없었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.
나 여기서 막을게. 애들 안 온 것 같은데 느낌이 스팟이 안 뜨는데 내가. 아, 왔네. 바샷 왔다.
저 마, 마우스 뭐예요 저거?
바샷 조심. 뭐, 뭘 맞은 거지? 큰 걸 맞았네.
아, 내 쪽에 사삼공육 들어온다 이거. 곤란한걸.
얘 내가 강제 스팟 걸고 있다.
야, 마우스 왜 일로 오냐 이거? 야, 스팟이 안 뜨네? 뭐야, 왜 나 스팟이 안 뜨지? 스팟이 안 지워지고 있는 건가?
안 지워지고 있는 것 같은데.
근데 날 스팟 할 리가 없잖아 지금. 안 쏘는데 얘네도?
있잖아 지금 저기
뭐?
일삼일공 마지막
이제 떴, 아, 뭐 육감 이제 떴다. 뭐야?
뭐지?
아, 자주포 씨발.
이쓰리 죽겠다.
누구 있으리?
내 옆.
상대방?
응.
내가 여기서 고폭탄 다 쏘고 간다. 내가 있어봐라.
저쪽이 약간 밀 때까지 기다려야 되겠다.
음.
어쩔 수가 없네.
햄버거 피 왜 저래?
아까 앞으로 전진하다가 많이 맞더라.
<laughs> 햄버거 거기서 그냥 반대편이라 보고 있어.
배를 버려라. 야, 경전 같이 가면 괜찮은데. 그럼 자주가 사상공류만 따면 되겠다.
그런 방에 빡치겠다. 오예, 일 타 이 피.
조금만 버텨라.
아예 존나 버티기 개쉬움 지금 이쪽 동네 장난 아니야. 고폭만 쏘는데 삼천 딜이야 지금. <laughs>
야, 나는 스파틸 천 넘는다 지금. 마우스 올라오나? 마우스 올라오나?
어, 모두 못 넘, 못 들어온다 이거. 나 때문에 고폭 쏘고 있거든 계속.
와우. 안 날라온다. 우리 자주포 한 대네. 상대 두 대고.
야, 마우스도 고폭 쏘고 빡쳤다 지금 마우스.
여기는 내가 못 들어간다.
안 와도 된다. 바샤 뭔데 저거.
바샷 접근한다.
야, 네 옆에 바샤 들어왔다.
<laughs> 함정카드다. 함정카드다. 낚였구나.
야, 나도 거의 꿀빨로 가고 싶다.
내가 오지 마라. 너 꿀 빠는 댄서.
달린다 나.
음.
아 씨발 스파트.
공 못 해준다. 위에 바샬 있다.
아 일사공이 본다 여기.
어, 일상은 다 날라온다.
일사공 저거 어디냐면은 흰색 이 층 집 보여?
어,
좀 밝은색 이 층 집?
흰색 잠시만.
그 왼쪽 수풀에 바로 있거든?
핑 찍어봐, 핑.
여기에 흰색 이 층 집, 좀 밝은 이 층 집 있잖아.
음.
그 바로 왼쪽 수풀.
오른쪽 숲풀이가.
왼쪽. 우리 기준으로 왼쪽.
우리, 우리 보는 방향. 왼쪽 큰 숲풀 더미 있는데 좌측이가
어. 어, 거의 제일 가까운 데 쏴봐.
한 발 쐈다.
그 다음에 그 오른쪽 쏴봐라.
오른쪽 숲풀.
어. 없네.
통과하네.
그 다음에 그 왼쪽에 삼 층 집 주황색 건물 왼쪽 수풀.
음. 거기 좌측 숲풀.
어, 삼 층 집 주황색 좌측 수풀. 어, 번갈아가면서 쏴라. 그 오른쪽으로. 일사공 빠지겠지 이러면. 저기 있네 일사공.
있네. 고폭 맞았네. 고폭 맞았다.
와, 사공공오 뭔데 저거. 아니 미친 저거 뭐야. 일사공 나 쏜다 또.
응.
사공공오 또 나오는데. 사공공오 또 나온다. 고폭활동. 뭐, 화난 마우스 여기 있다 여기 지금. 아까 그 피해자 마우스들 여기 있네요.
들어간다.
야, 올고폭만 쓰는데 지금? 개꿀이네 개꿀이야.
두 발, 아샤.
아니 오칠은 어딨냐?
세 발. <clears throat>
오칠 저기 있네. 바샤 탈주한다. <laughs> 바샤
충돌.
<laughs>
에이.
소대 막판 깔끔하게 이겼네.
야, 방금 내가 간 자리가 진짜 중요한 자리네, 거기가.
그런가 보네. 보니까. 좀 단단한 애가 들어가면.
와, 사천팔백 딜에 도탄 사천사백, 스파 삼천.
고생들 했어요.
어, 수고했어, 행복한 드저씨. 개꿀이었죠, 아주.